안녕하세요. 쏘핫소영입니다. 지금 쌩얼이 너무 부끄러우니까 빨리 go go. 바닐라코 프라이머를 이렇게 강낭콩, 엥? 강낭콩이 이렇게 작나? 아무튼 조그만 콩만큼 짜서 비벼서 모공에 펴발라줍니다. 그러면 약간 모공 우둘두둘한 게 적어지고요. 밀크터치 러브 쿠션 팩트예요. 네, 퍼프는 이렇게 생겼고요. 꾹 한번 찍은 양으로 얼굴 반을 도포할 거예요. 투투투투투투. 머리 묶는데요. 화가 났나 봐요. 한번 투투투투투투투투투 여드름 나서 지금 기분이 안 좋습니다. 그 이내 기분 좋아져서 팍팍팍 두드립니다. 네, 예쁜 척하고요. 그 다음 바닐라코 파우더인데요. 요걸로 유분기를 잡아주고 화장을 시작하면 저는 훨씬 좋더라고요. 저는 매트한 피부 표현을 좋아해서 이게 좋아요. 네, 이거는 네이처 리퍼블릭 아이브로우인데요. 하도 많이 써가지고 겉에 글자가 없어진 게 보이시죠? 네, 눈썹 채워줍니다. 스크류 브러쉬로 빗어주면서 풀어주고요. 반대쪽도 근데 갑자기 눈썹이 뽑고 싶나봐요. 네, 집게를 들고 뽑을 거래요. 뽑습니다. 어이구, 아프네요. 아프대요. 네, 다시 눈썹 잘 그려주고요. 스크류 브러쉬로 또 풀어줍니다. 뭉치면 안 되니까요. 네, 또 풀고요. 또 풉니다. 거의 수학 문제네요. 다음은 아티스트리 스튜디오 붓을 이용해서 이 다 깨진 모노아이즈 이거를 해줄 거래요. 슬프대요. 네, 붓으로 좀 넓게 넓게 펴발라줍니다. 약간 베이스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넓게 넓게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네, 페리페라 섀도우를 또 발라줍니다. 조금 더 진한 색인데요. 이건 아까 거보다 좀 더 적은, 뭐라고 하지? 좁은 곳에 도포를 해줍니다. 네, 언덕 삼각존까지 해주네요. 눈을 트겠다는 거죠. 네, 모노아이즈 갈색 섀도우 등장했고요. 이거는 좀 더 납작한 붓으로 바르겠대요. 쌍꺼풀 라인 따라 발라준다는 얘기 같아요. 네, 저렇게 함으로써 아이라인 효과도 낼 수 있고 삼각존도 채움으로써 눈을 그냥 확장 터버리겠다는 거죠. 아, 거울이 더러운가 봐요. 옷으로 닦고 있어요.
오, 이제 잘 보이나 봐요. 네, 못생김을 확인하네요. 네, 눈곱도 떼고, 오, 뷰러를, 오, 하겠대요. 오, 신이 나네. 오, 찝겠대요. 제가 제일 좋아하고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뷰러인데요. 오, 저는 속눈썹이 좀 긴 게 제 장점이라고 생각해서 뷰러를 굉장히 열심히 합니다. 네, 저렇게 찝어줘요. 전 빡 올라간 게 좋아서. 네, 내려오기 전에, 컬이 내려오기 전에 이 에뛰드하우스 픽서 사용해서 바로 속눈썹을 고정시켜줍니다. 근데 이게 속눈썹 길어지는 효과도 있더라고요. 검은콩 추출물이 있대요. 저는 효과를 느꼈어요. 대박이죠? 네, 이렇게 발라줍니다. 정갈하게 발라줍니다. 네, 언더도 발라줍니다. 오, 눈을 뽑겠어요. 네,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뷰러하고 픽서하고 네, 말려주고요. 아이고 더워. 아, 요거는 일본 거라서 패스하도록 할게요. 네, 아이라인 그려주고요. 이거 보면 되게 저는 평안해지더라고요. 여러분도 한번 느껴보세요. 저 조용히 하고 있을게요. 아, 네, 저 조용히 하고 못 있겠어요. 네, 이렇게 점막 채워주고, 오, 좋대요. 반대쪽 눈도 해줍니다. 착착착, 쭈악, 쭉쭉쭉, 오, 잘하고 있어요. 네, 점막 부분도 쓱쓱쓱쓱쓱쓱 그어줍니다. 연결해주고요. 네, 집중한 모습, 아주 별로죠? 아휴, 어떡해. 네, 면봉으로 좀 라인을 깔끔하게 따고요. 다시 한번 깔끔하게. 오, 마음에 든대요. 다음은 뭘까요? 아이고, 아휴, 문제네요. 뭘 떨어뜨렸어요, 또. 네, 마스카라였네요. 아티스트리 스튜디오 마스카라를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돌리면 앞에 브러쉬가 길어지고 짧아질 수 있어요. 네, 바로 속눈썹에 해줍니다. 입은 왜 벌리는 걸까요? 네, 닫았네요. 모두가 입을 벌리긴 하죠. 네, 짧게 만들어서 언더에는 짧은 브러쉬로 해줍니다. 물 한 모금 마시고 목이 타나봐요. 거울 봐서. 네, 아티스트리 팔레트인데요. 여기에서 저는 네, 저 자몽색이라고 해야 되나? 저걸로 하나도 안 보여요. 네, 포인트로 색을 해주고 네, 이런 총알 브러쉬로 저기 하이라이팅이라고 해야 될까요? 눈 앞머리를 터줍니다. 앞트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네, 아트클래스 이거 국민 쉐딩이죠? 네, 저는 여기서 가운데 왼쪽 색깔 섞어서 콧대를 만들어줄 거예요. 네, 이렇게 저런 방법으로 쉐딩을 하면 자연스럽게 잘 돼요. 여러분도 해보세요. 저렇게.
네, 저 방법을 뭐라고 할까? 아무튼 이거 소개 안 했네요. 이건 다이소 벚꽃 에디션 브러쉬. 오, 이 중에 뭘 할까 고민하다가 네, 밀크터치 블러셔 선택했습니다. 네, 요런 붓으로 깊은 생각, 깊은 생각 <laughs> 이렇게 하고 있네요. 네, 또 밀크터치 다른 색, 이번에는 살구 색깔 컬러로 좀 포인트 되는 블러셔를 해줍니다. 오, 숙취 메이크업 되고 있어요. 아까 그 팔레트 다시 꺼내서요. 하이라이터 요걸로 콧대 빠바바, 이마 빠바박 밖으로 돌출시키고 싶은 부위에 이렇게 해줍니다. 인중 턱에도 해주면 예뻐요. 이거는 에뛰드하우스 요런 아주 납작한 브러쉬를 사용해서 네, 애교살 그려주는 것도 반짝반짝 근데 하나도 안 보였어요. 네, 다시 요 파우더 가져와서 유분기 한 번 더 잡아주고 삐아 틴트, 제가 요즘 제일 좋아하는 틴트예요. 이것도 하나도 안 보이게 발랐네요. 이제 보이네요. 네, 만능 면봉으로 라인 정리해주고 좀 번진 부분 팩트로 다시 해줍니다. 네, 요거는 립 크레용인데요. 푸시아 핑크 컬러인데 이렇게 가운데에다 해주고 또 면봉으로 정리해주고요. Let it go! 엘사처럼 머리 풀고요. 오, 뭡니까? 네, 마지막으로 픽서 뿌려줍니다. 네, 잘했고요. 오, 안녕 하네요. Bye! 예쁜 척 한 번만 할게요. 용서해주세요. 안녕.
Girl, you got it going on, I'll be there in a heartbeat.
다음에 또 봐요. 수면 바지 통통.
Tell me your favorite song, I'll put it on repeat. I could wait for you forever, through the storms or any weather. Yeah, you're like New York in the sunshine.